어디서 치료하나요? 타, 여기에 타. 누가 타 있어? 토끼가 타 있어요. 토야가 침대에서 폴짝폴짝 뛰다가 쿵!
빠바.
빠방!
아빠.
아빠 빠방. 빠방. 아야해? 아무것도 아예 안 하는데 여기 침 묻은 것 같은데? <laughs>
찌.
침 묻은 것 같은데? 폴짝폴짝 뛰다가 쿵!
아기.
쿵! 아야! 아야, 아야, 아야 했대. 토야야, 많이 아프니? 곰이가 다리를 다친 토야를 병원에 데려가요. 치과, 안과, 이비인후과, 정형외과, 어디로 가야 하지? 어디로 가야 할까?
아기.
치과로 가볼까? 치과는 이를 치료하는 곳이란다. 이, 가이, 거기 있어요. 소희 이 어디 있어요? 이, 거기 있어요. 아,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안과로 가볼까? 안과. 안과는 눈을 진찰하는 곳이야. 누구야? 악어야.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온다. 악어떼! 일로 와, 이제. 악어 노래 끝났다. 어서 오세요.
아우.
악어 노래 끝났다. 어서 오세요.
아고.
악어.
아고.
엉금엉금 악어했어. 여기 악어 또 나오네. 이비인후과로 가볼까? 이비인후과는 코와 귀와 목을 진찰하는 곳이 악어. 여기 악어 또 나왔어. 그치? 얘는 누구야? 냥! 야옹이에요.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지대가 나타나면.